매주 수요일마다 그대길 식구들의 마음 정원에 붓다꽃씨를 심어드립니다. 어린 왕자가 어른이 왕자에게 별을 건네다. 생텍쥐페리의 원작에 우리 시대의 풍경을 담아 재해석한 영화 어린 왕자 속에는 남들과 다를 바 없는 어른이로 자라버려서 본래 자신이 누구였었는지 싹 잊어버린 채 오로지 조직에 필요한 충직한 직원으로서 쓰고 버려지는 소모품으로 사느라고 몸과 마음 도무지 쉬지를 못하는 애틋한 한 미생 남성이 등장하죠. 왕자의 어릴 적 그 소중했던 꿈은 매 시대마다 등장하곤 하는 권력자들이 통제하는 유리곽에 별들 속에 꽁꽁 가둬지고 별빛 같던 생의 의미와 어여쁜 이 순간들의 가치보다는 획일화된 고효율만을 강조해대는 회사 실업가에 의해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가련한 어른이 왕자의 신세. 어쩐지 꼭 닮아 있습니다. 영화 속 실업가와 어른이 왕자. 내 곁에 아버지, 어머니, 아들, 딸, 나의 친구들, 그리고 나 자신과. 장미를 소중히 보호해 그리워할 줄 알았던, 여우랑 우정을 나눌 줄 알았던 불시착한 조종사에게 비용도 주지 않고 당당하게 양그림을 그려달라 쪼를 수 있었던 그 어린 왕자는 잠시, 잠시 잠들어 있는 걸까요? 불교는 꿈에서 깨어나는데 참 유용한 가르침입니다. 잘 활용하세요.
사 차 산업혁명이 사회 전반을 뒤덮는 가운데 백 년 후쯤엔 현재 직업의 다수가 로봇에 의해 수행되고 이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를 먹여 살릴 거라고 미래학자들은 예견한다고 하죠. 급변하는 세파 속에서 불안해하는 우리 어른이들에게 꿈에서 깨어나는 법. 어릴 적 왕자의 친구였던 여우는 이미 그 비법을 알려주었더랬습니다. 내 비밀은 이런 거야. 매우 간단한 거지. 오로지 마음으로 보아야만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거지. 가장 중요한 건 눈에는 보이지 않는 법이야. 그 말을 듣고 마치 확철대오한 선사마냥 꺄르르륵 해맑게도 웃어넘기던 어린 왕자의 목소리가 이토록 명징한데 본래 부처는 잠재워버리고 오늘도 톱니바퀴의 부품으로 지리한 일상을 반복 윤회하느라 숨 쉴 틈도 없는 어른이들. 성능 좋은 에이아이로도 대체될 수 없는 실상의 나는 톱니바퀴 부품 속에 끼인 허상의 나에게 묻지 않는 질문으로 간절하게 묻습니다. 나는 누구인가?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? 무슨 물건을 가리켜 나라고 하겠는가? 지금 어디쯤인가? 이 무엇인가? 이 무엇고? 영화 속 어른이 왕자가 결국 깨몽하고 어린 왕자로 질적 전환을 일으켜 회복하여 고향인 소행성으로 돌아갔듯이 세상 모든 왕자들이 자신의 본래 면목을, 당신이 얼마나 본래 아름다운 존재였는지를 잘 기억해낼 수 있기를, 관념과 통제의 유리곽을 부수고 가슴 차크라 환하게 열려 갇혀있던 눈부신 별들을 이제는 꺼내어 쓸 수 있기를.
그 별을 타고 훨훨 자유롭게 날아올라서 캄캄하던 저 마음 하늘에 은하수로 환히 수를 놓게 되기를. 반짝반짝 마음 우주에 서로 서로를 비춰주며 떠있는 우리들의 별. 홈커밍데이에 이 축제를 다 함께 즐길 수 있기를. 운성 두 손 모음.
비티엔 라디오.